오늘은 요한계시록 9장에서 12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이 9장에는 나팔 재앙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서론에도 이야기했듯이 이 일곱 재앙들의 처음 4개의 재앙과 그리고 나머지 3개의 재앙이 이제 강도에 있어서 조금 다릅니다. 점진적으로 강도가 점점 강해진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9장 12절에서도 보듯이 뒷부분 3개의 심판에는 이제 화가 있다, 화가 있음에 대해서 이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이 무저갱에서 황충이 나와 전갈의 권세로 인침받지 못한 이들을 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네 천사가 이제 사람의 3분의 1을 죽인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살아남은 사람들이 여전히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을 인지하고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실제 역사 속에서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내용인지 아니면 어떤 강팍한 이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문학적 표현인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패턴은 분명 우리 개인과 또 공동체 속에서 분명히 나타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삶에 많은 경고가 있습니다. 시대적으로 이 나라와 이 민족에 주시는 경고가 있고 또 교회와 우리 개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경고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듣고 회개하면 이제 사는 거죠. 이러한 내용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읽으면 위로와 소망도 되지만 한편으로는 혹시 이러한 이야기 속에 회개하지 않는 그런 모습 속에 내가 들어가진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한편으로는 우리 영혼을 깨워주는 경고성 내용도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9장을 읽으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0장으로 가시면 이 내용상 보면 9장에서 일곱 번째 나팔재앙에 대한 이야기가 10장에 나오는 것이 매끄럽지만 이제 10장에서는 다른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압축하여 이 10장을 정리하면 힘센 천사가 두루마리를 들고 이 바다와 땅을 딛고 서서 일곱 우레와 같이 장엄한 가운데 이제 예언하고 있는 장면이죠. 하늘의 음성은 요한에게 그 내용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씀을 이제 비밀에 붙이는 거죠. 그렇다면 그 비밀이 언제 드러나는가? 7절에 보니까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모든 것이 드러난다고 이야기합니다.
절대 지체되지 않는다는 거죠. 당시 여러분 환난 중에 믿음의 끈 하나를 붙잡고 고생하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그런 생각이 들었겠죠. 하나님, 언제쯤 우리를 도우시렵니까? 우리의 환난은 언제쯤 끝이 나는 겁니까? 그런 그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 절대로 지체하지 않을 것이고 곧 신원의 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문학적 어떤 기법을 통해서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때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는 것 같고 계속 무엇인가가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죠. 지체되지 않고 속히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가 요한의 말씀을 그 이후에 보면 요한이 이 말씀을 가져다가 이제 먹어버리는 장면으로 이 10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11장 역시도 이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등장하는 내용들입니다. 요한이 성전과 이 제단을 측량하고 있는 장면이죠. 측량하고 있는 성전은 무슨 성전일까요? 예루살렘 성전은 이미 파괴가 되었습니다. 의미적으로 볼 때 이제 진정한 성전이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지금 교회를 왜 측량하고 있는 걸까? 구약 에스겔과 아모스와 같은 성경에서 볼 때 성전 측량에 대한 환상이 많이 이제 나오는 장면을 볼 수 있죠. 성전을 측량한다는 것은 그 보호하심과 그리고 성전 재건에 대한 이제 비전을 보여주는 비유이고, 더 나아가서 이 성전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이 바로 측량하는 그 행위 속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전된 백성을 친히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이 측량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뒤에 성전 바깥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전투하는 교회의 특징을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있지만 여전히도 많은 고난과 세상의 도전 앞에 놓일 것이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 삶에 많은 유혹과 넘어짐과 고난이 끊이지 않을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아직 전투 중이기 때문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 완전한 구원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아직 도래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오늘도 우리가 그날을 이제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어서 여러분, 권세받은 두 증인을 무저갱에서 나오는 짐승이 죽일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천사가 이제 나팔을 붑니다. 심판의 때가 왔음을 알리면서 이제 하늘에서 우박이 내리는 장면으로 이제 11장이 마무리가 되죠. 12장에서는 한 여자가 이제 면류관을 쓰고 해산의 진통으로 울부짖는 장면이 묘사가 됩니다. 그런데 붉은 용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 여인의 아이를 이제 삼키려고 하는 장면이죠. 후에 여자가 낳은 아들이 하나님 앞과 보좌 앞으로 올려지고, 그리고 여자는 광야로 도망가서 1260일 동안 보호를 받는다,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여자와 용의 이제 대립을 다루고 있죠. 여기서 이제 그 여자는 이제 성도를 의미하는 것이고, 문맥 속에서 볼 때 이 여자가 낳은 아이는 이제 예수님을 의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용은 이제 세상 권세자인 사탄을 의미합니다. 사단의 권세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이 제한적인 권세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분명한 건 실질적인 힘과 영향력이 이 성도들에게 분명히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죠. 사탄은 최후의 발악을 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도 했지만 결국에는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이 이제 결론적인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 역시 이 세상 권세자인 이 사탄과의 전쟁에서 이제 승리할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6절까지가 그런 이야기고, 7절부터는 하늘에서 천사와 용이 맞서 싸우고 땅으로 쫓긴 용이 여자의 자손과 싸우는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이야기가 이제 영적 전쟁을 보여주는 이제 모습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터에서 모두 다 주님 붙들고 승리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9장에서 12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